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는 농정의 근본을 바꾸겠다고 지난 대선 때 모든 국민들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 이명박과 박근혜 정권이 무관심, 무책임, 무대책의 삼무농정이라고 완전한 실패작이고 따라서 농정 철학을 기조부터 근본부터 바꾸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10개월이 넘어가고 있는 시점에 문재인 대통령은 현재까지 이 농업에 대한 어떻게 살리겠다는 말 한마디 없이 지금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한미 FTA 개정 협상과 그리고 미허가 축사 문제, 헌법 개정 문제 등 농특위 설치 문제 등 상당한 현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영록 장관을 비롯한 신정훈 비서관 그리고 이재수 선임 행정관의 동시 사퇴를 통해서 이 무책임한 농정에 우리가 규탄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범농업계가 모여 이 농업의 적폐를 청산하고 농정개혁을 촉구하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여는 말씀으로 농민의 길 상임대표이신 김영재 대표님의 여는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날씨가 풀리면 당연히 겨울 내에 꽁꽁 얼었던 생명들이 이제 새싹을 키우는 시기인데, 아직까지도 우리 농업 쪽은 촛불이 만들어 놓은 이 문재인 정부가 우리 농업에게만큼은 엄동설한의 혹독한 시련을 계속 요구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대통령 후보 시절 저희들과 직접 약속한 개방농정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진 이 대한민국의 농업 먹거리에 대해서 발상의 대전환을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저희들과 같이 했습니다. 국민들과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취임하신 이후 임기 내 동안 국민의 먹거리와 농업에 대한 국정과제를 수립하는 과정 속에서 후보 시절 약속했던 많은 내용들을 뒤로 한 채 몇 가지 사안만 그것도 국정과제로 올려놓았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외쳤고 대통령께서 직접 농업과 먹거리를 챙기겠다라고 했던 약속을 촉구했습니다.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청와대는 아무런 반응조차 없습니다. 아무런 미동조차 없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출범하면서 농정을 책임지는 장관, 그리고 청와대의 비서관, 이런 분들이 자기들의 일신양명을 위해서 헌신짝처럼 역할을 벌이고 농민과 우리 국민들의 먹거리에 대한 기대와 열망을 저버리고 훌훌 떠나갔습니다. 그야말로 농정 공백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에 우리 농업 생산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농민들뿐만 아니라 소비자 그리고 범농업계가 한 목소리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농업관, 먹거리 정책에 대한 대안을 촉구하기 위해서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들이 농민들이 특별하게 뭘 대우해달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국민들이 특별하게 뭘 먹을 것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간단합니다. 이 땅의 국민으로서 당연히 받아야 될 기본적 대우, 그리고 개방으로 인해서 무참히 무너져버린 이 먹거리의 불안함을 해소해달라고 하는 그야말로 국민들의 작은 목소리입니다. 기본적인 사항에 대한 외침입니다. 이걸 만일 청와대가 외면한다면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다양한 개혁의 목소리, 개혁의 의지, 이거에 대한 진정성 국민들이 외면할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계기로 대통령께서는 우리 농민들과 그리고 국민들의 먹거리를 걱정하는 우리들에게 희망의 손길을 내밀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대통령의 면담을 정식으로 요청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일정에 대해서는 오늘 참여하고 계시는 많은 단체분들과 대표님들과 같이 행해서 향후 일정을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촛불이 만들어놓은 문재인 정부에 대한 한말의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의 기자회견에 대한 답변을 간곡히 간곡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